거리에서 만난하나님, 일흔여섯 번째 이야기. 빨간 비행기.
전국적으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전국에 비구름이 머물고 있는데요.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지만 여러분 조금만 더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안팎의 세찬 비가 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원과 경기, 인천 쪽으로 호우특보가 발령돼 있고 곳곳에 벼락과 돌풍이 동반되겠습니다. 우산은 필수겠죠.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장모님. 아유, 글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는 이렇게 비가 와도 이륙해서 구름 위로 올라가면 해가 쨍쨍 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유, 아이 장모님, 글쎄 괜찮다니까요. 이런 날씨에도 비행기 다 가요. 예, 그럼요. 아유, 아이, 아니 어떻게 취소를 해요, 장모님. <laughs> 티켓 다 끊었는데 벌써. 아이, 아유, 장모님. 아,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잘 도착해서 전화 드릴게요. 예? 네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예, 예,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네, 끊습니다. 네.
엄마가 많이 걱정되나 봐요. 이렇게 전화하신 적 없었는데.
아이, 그러게 말이야. 장모님 계신 그 강원도에는 비가 더 많이 오니까 뭐 걱정이 되셨나 보지 뭐. <laughs>
여기도 비가 꽤 오는데 비행기 결항되는 거 아니겠죠?
아니 뭐 저기 전광판에 결항이란 말 없으니까 뭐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보면 비가 많이 와서 힘들 것 같기도 해요. 결항되면 어쩌죠? 어머님, 아버님 오랜만에 뵙는 건데.
아이고, 요즘은 비행기도 좋아졌고 비행기술도 발달해가지고 웬만해선 못 가는 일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 아이고. <laughs> 그리고 우리 진우 처음 비행기 타는데 꼭 떠야지, 그지? 미국에 계신 할아버지 할머니 기다리고 계시는데, 그지? <laughs>
아빠, 이렇게 비 엄청 오는데 큰 비행기가 뜰 수 있어? 비도 오고 비행기는 엄청 무거운 쇠로 만들었는데? 나 무서워, 아빠.
<laughs> 진우야, 아유 걱정하지 마. 지금 이 정도 비는 비행기 타는데 아무것도 아니야. 그리고 비행기가 이렇게 구름 위로 이렇게 확 올라가잖아? 그럼 거기는 해가 쨍쨍 떠 있어. <laughs>
우리 진우 비 오는데 비행기 못 날까 봐 걱정되는구나? <laughs> 걱정하지 마. 비행기 운전하는 아저씨가 엄청 운전 잘하시거든? 그리고 비행기도 엄청 힘이 세. 그래서 휘 하고 날아갈 수 있는 거야. <laughs>
그래도 무서워. 다른 거 타고 가면 안 돼? 자동차 아니면 기차.
아이, 진우야. <laughs> 걱정하지 마. 우리가 타고 가는 비행기가 엄청 튼튼하거든. 그래서 비가 와도 끄떡이 없어. 힘이 엄청 세서 아무리 무거워도 이렇게 슉 하고 날아간다니까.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있는 데는 자동차랑 기차는 못 가. 엄청 멀거든. 바다를 이렇게 팍 건너가야 돼.
그래도 나 무서운데.
아, <laughs>
진우야, 진우야. 너 전에 놀이터에서 놀 때 하늘 위에 날아가는 빨간 비행기 본 적 있지? 그때 진우가 나도 저거 타고 싶어 그랬잖아. 오늘 그거 타는 건데 신나지 않아?
그래.
엄마 엄청 신나는데. <laughs>
그때는 비도 안 오고 하늘이 엄청 파랬잖아. 근데 지금은 하늘에 구름이 엄청 많고 비도 오잖아. 무서워.
아니, 그러면 진우는 비행기 안 탈 거야? 오늘 비행기 타면 아빠가 말한 대로 구름 위에 이렇게 확 올라가가지고 엄청 맑은 하늘, 어? 그리고 태양이 쫙 이렇게 떠 있고 구름이 만든 그 진짜 멋진 풍경도 볼 건데.
그건 보고 싶은데 비 오는데 비행기 타는 거는 무서워.
에이, 진우야. 우리 진우 용감하고 엄청 씩씩한데 오늘 왜 그럴까? 엄마 아빠 손잡고 갈 거니까 씩씩하게 가자. 그래야 비행기 안에서 주는 엄청 맛있는 거 먹지. 케이크도 먹고. <laughs> 음.
정말? 비행기 안에서 엄청 맛있는 거죠?
그럼.
케이크도?
음.
그럼 아빠는 비행기 안에서 먹는 케이크 제일 맛있더라. 비행기 앉아서 창문으로 이렇게 구름 보면서 그 케이크 먹는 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와, 진짜 맛있겠다. 그럼 나도 용감하게 타러 가야지. 아빠 말대로 구름 위에 가보고 싶어. 맛있는 것도 먹고.
<laughs> 그래, 우리 진우 씩씩하다. <laughs> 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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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저기, 와, 비행기 뜨나 보다. 와, 빨리 가야 되겠다.
어, 가자, 가자, 진우야.
야, 진우야, 자, 비행기 타러 가자. 자, 가자.
나 무서워.
걱정하지 마요, 진우야. 조금 있으면 저 위로 올라갈 거거든? 그래야 맛있는 것도 먹고 구름 위에서 구름도 보고 하지. <laughs> 음.
진짜? 비가 이렇게 오는데 이 큰 비행기가 날아오를 수 있어?
그럼 <laughs> 이 비행기 조종사 아저씨가 운전 진짜 엄청 잘하거든. 어, 야, 진우야 움직인다. 와, 와, 이제 출발한다. 오, 야, 이제 조금만 있으면은 구름 위를 이렇게 확 뚫고 하늘 위로 이렇게 슉 날아가는 거야. 오, 와, 오, 출발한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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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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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날아간다.
어, 간다, 간다.
우와, 올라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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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올라간다. 우와. <laughs> 으.
아,
<laughs> 이상하지?
아, 아빠 느낌이 이상해요.
<laughs>
<laughs> 진우야, 진우야, 창밖에 봐봐, 봐봐. 지금 구름을 뚫고 올라가고 있지? 봐봐, 봐봐. 우와, 멋있다, 그치?
와, 야, 올라간다. 아빠, 저기 좀 봐요. 진짜 구름 위에는 해가 쨍쨍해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하늘 진짜 파랗다. 와.
그것 봐. <laughs> 아빠가 뭐라 그랬어. 구름 위에는 비 안 온다고 했잖아. 이야, 야, 진우야, 저기 구름 좀 봐봐. 어? 우와, 저거는 진짜 코끼리 같다. 어? <laughs> 와, 저쪽에 봐, 저쪽에. 야, 저거는 자동차 같은데? 어? <laughs>
우와, 정말 신기하다. 진짜 멋있다.
우와, 멋있지?
<laughs>
<laughs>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엄마.
<laughs> 음, 진짜 맛있지?
맛있다.
음, 저거 봐. 야, 진우야, 저쪽에 있는 거 봐봐, 저거 봐. 우와, 저거, 저거는 진짜 코끼리 같이 생겼다, 진짜.
와, 진짜 멋있다, 그지?
응?
진우야, 진우야, 이것도 먹어봐.
응.
엄청 맛있지?
네, 엄마.
<laughs> 야, 너 비행기를 즐길 줄 아는구나. <laughs> 야, 멋있다. 음. <laughs> 비행기를 타고 해외를 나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비행기를 타러 가는데 많은 비가 내리거나 날씨가 안 좋은 경우에는 비행기가 무사히 이륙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눈에 보이는 먹구름이 가득한 하늘과 쏟아지는 비를 보면 비행기가 이 하늘을 뚫고 날아서 오른다는 게 신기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두려움 때문에 비행기를 타지 못하기도 합니다. 결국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알던 모르던 믿음으로 살고 있다는 걸 조금만 생각해봐도 알게 됩니다.
구름 아래에서는 구름 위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수많은 생각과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 보이는 비와 바람, 그리고 먹구름, 그리고 염려와 걱정, 또 두려움들. 하지만 그 빨간 비행기에 올라타서 자신의 몸을 맡겨 먹구름을 뚫고 하늘 위로 날아올랐을 때 그제서야 알게 되는 사실이 있습니다. 구름 위에는 언제나 태양이 빛나고 있었다는 거죠.
빨간 비행기가 있습니다. 그 빨간 비행기는 안전하고 완벽한 비행기입니다. 그 비행기에 내 모든 걸 맡기고 몸을 실었을 때 그 비행기가 날아올라 구름 위로 올라가는 순간 구름 아래에 있던 모든 내 염려와 걱정은 사라지고 그 빨간 비행기 안에서 모든 것은 누림이 됩니다.
그 빨간 비행기에 당신의 운명을 맡기고 올라타세요. 그 비행기를 타는 순간 땅에서 살았던 모든 삶이 끝나고 그 비행기 안에서 하늘을 누리며 사는 삶이 시작됩니다. 그 빨간 비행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당신의 전부를 진짜 맡겨드릴 때 당신은 옛사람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이 땅에서 인생이 아닌 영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빨간 비행기에 지금 올라타세요.